그러진 않.
자만은 오히려 어, 벼가 익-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자만이 어렸을 때 왔었어요. <laughs> 왜냐하면 한국에 재즈 보컬리스트가 거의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재즈를 시작했을 때 정말 몇 명이 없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늘 칭찬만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 칭찬이 어쩌면 조금 독이 됐던 거야. 그래서 저는 아직 많이 어렸었고 그 당시에 엘라 피츠제럴드나 사라 본이나 빌리 할리데이의 음악을 들었을 때 아, 목소리도 나보다 크지도 않고 그 크고 작음에 그게 잘하고 못하고를 이제 빗대서 생각을 했던 거죠. 어리석게도. 그리고는 어, 나보다 노래도 좀 못하는 것 <laughs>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한 재즈를 시작하고 삼 년쯤 됐을 때 늘 칭찬만 듣던 제가 이제 삼 년쯤 됐을 때 신관웅 선생님께서 아, 근데 공연이 끝난 다음에 근데 노래할 때 이렇게 스윙을 좀 하고 하면 더 재미있을 텐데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때서야 제가 내가 하고 있는 음악은 지금까지 내가 했던 게 스윙이 아니었고 또 락도 아니었고 그냥 카피 음악처럼 하고 있었구나라는 이제 깨달음이 뒤늦게 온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엘라 피츠제럴드 음악을 들었더니 비로소 스윙이 들리더라고요. 아, 이, 이 여인네가, 이 엘라 피츠제럴드라고 하는 이 어르신이 멋지고 이렇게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계속 세대 세대를 거듭하면서 사랑받을 수 없는 이유는 엄청난 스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고 이게 재즈인데 내가 그걸 모르고 건방지게 이 할머니보다 내가 노래를 잘한다고 <laughs> 생각을 했었구나. 그리고는 정말로 무릎을 탁 치고 무릎을 꿇고 그때부터 되게 정진을 했어요. 음. 그러니까 어, 자만은 되게 음, 자신감은 너무 중요해요. 어디 가도 난 재즈 뮤지션이고 나는 나의 멋진 음악을 할 거야. 이런 자신감은 정말 중요한데 자만이라는 건 정말 필요 없는 인생에 별로 안 가져도 되는 감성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제가 음, 살면서 가장 제 감정 중에 가- 어, 쓰지 않으려고 하는 감성의 파트가 질투, 질투하는데 보내는 시간, 그 시간이 가장 아까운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어느 땐가 보니까 내가 누군가를 질투하고 있고 그 시간이 굉장히 아깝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누구를 미워하는 시간. 그래서 빨리 내, 나 내려놔야 돼, 나를. 그래서 그 시간에 오히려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고 우리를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뭐 누구랑 다툴 수도 있고 그러면 저는 그걸 빨리 털어내려고 굉장히 어, 막 걷거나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빨리 잊어버리는 편이에요. 문자가 있으면 빨리 문자를 안 좋은 거 지워버리고 빨리 그, 어, 나 자신의 모습으로 중용을 찾으려고 하는 네, 것들을 시도를 해요. 음.
음. 음.